안녕하세요. 오늘은 말이죠.
이도류를 얻기 위해
베리를 모아보려 합니다. 지금 일단은 이도류 퀘스트는 다 완료한 상태이고 이렇게 베리만 부족합니다. 제 현재 베리는 요 정도인데
이제 베리를
모으러 가겠습니다. 야, 도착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모아보죠. 제가 잡을 몹은 요놈입니다. 얘가 체력은 낮은데 베리를 많이 주더라고요. 이제 잡아보겠습니다. 제가 PC 유저인데 모바일로 하니까 조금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종료하고 내일 PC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아, 내일이면 12월 15일인가?